패치 노트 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추가된 내용. 현재 저희는 플레이어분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변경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 며칠에 걸쳐서 변경사항이 적용될 것입니다. 소서리스, 연쇄번개? 연쇄번개가 이제 감전된 적에게 명중하면 폭발을 일으키지만 더 이상 감전을 유발하지 않으며 감전을 소모하지 않습니다. 겨울눈, 이제 태양의 보주, 폭풍 보주, 서리폭탄과 같은 다른 원소 보주를 통과할 때마다 추가 원소 피해를 획득합니다. 음, 오, 이거는 재밌는 빌드 하나 나오겠네. 겨울눈으로, 그죠? 태양의 보주를 딱 지나가면은 화염이 묻을 거고, 폭풍 보주를 지나가면은 겨울눈에 번개가 묻을 거고, 서리폭탄은 또 냉기가 추가로 묻는다고 하네요. 소각의 화염 노출 지속시간이 이 초에서 팔 초로 증가했습니다. 마나 폭풍은 이제 모든 주문에서 사용할 수가 있다. 오, 음?
Power your spells with extra lightning chains, projectiles, and damage.
오, 이거 바뀌었어요?
The storm drains your mana and will drain faster the more spells you
강화된 주문이 피해의 칠십사 퍼센트의 번개 피해를 획득합니다. 버프 시 마나를 소모하는 번개 주문 일 회 더 연쇄. 버프 시 마나를 소모하는 번개 주문에 광선이 연쇄될 때 두 마리의 대상에게 연쇄됨. 해당하는 대상으로부터 더 연쇄되지는 않음. 강화된 번개 주문의 투사체가 갈라짐. 폭풍 안에서 소모한 마나의 삼십 퍼센트가 이 스킬의 초당 마나 소모량에 추가. 음, 이게 마나만 단순하게 소모하는 거였는데 바뀌었네. 서리구체 폭파 반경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서리구체.
slow enemies.
음.
Target enemies.
충돌하면 폭발하는 관통 투사체를 발사합니다.
Target of
폭파 범위가 증가했네. 서리폭탄의 노줄 지속시간이 오 초에서 팔 초로 증가했습니다. 그럼 뻥뻥뻥뻥뻥뻥뻥 이게 팔 초나 된다는 건데, 와, 굳이? 마나 잔유물 감전 외에 다른 원소 상태 이상에도 작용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원래는 감전 상태의 적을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마나 잔유물이 생성이 됐었다. 감전된 대상에게서 치명타 명중 시 유물 생성 이 초마다 최대 한 번 발동. 잔류 마나가 백팔십육 부여. 이 마나는 최대 마나를 초과하여 넘칠 수 있습니다. 음, 마나 잔유물. 그리고 도깨비불과 같은 보조잼에서 발생하는 점화의 확산 속도를 이 초에서 일 초로 낮추되 반경은 소폭 감소했습니다. 도깨비불 보조잼. 보조대상 스킬이 유발하는 점화가 이 초 동안 이 미터 내에 머무르는 다른 적에게 확산한다. 저게 일 초로 너프가 되면서 이 미터도 좀 줄어들고. 출혈 카오스 면역. 에너지 보호막은 더 이상 출혈을 방지하지 못합니다. 카오스 면역은 이제 출혈을 방지합니다. 오, 이거 씨아이 찍으면은 이제 출혈을 방지한다는 얘기네요. 에너지 보호막은 이제 출혈을 방지하지 못합니다. 씨아이를 안 찍으면은 그럼 에너지 보호막이 있어도 에너지 보호막을 뚫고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은 에너지 보호막 먼저 출혈에 맞는 건지 그건 좀 궁금하네요. 에너지 보호막의 양에 따라서 기절 한계치를 부여하는 패시브까지는 알겠어요. 이제 상태 이상 한계치가 증가함에 따라 카오스 면역 할당 후 해당 패시브를 할당할 경우 점화 냉각 동결 감전이 자주 노출되지 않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헌트리스 세부 변경사항. 흘려보내기에 당한 적은 이제 공격을 회피할 수 없습니다. 이제 신속한 공격으로 대상에게 꽂힌 창날 폭발시킬 때 명중시 항상 출혈을 유발한다. 신속한 공격, 그거 착착착착 찌르는 거 이거.
rapid Performs six stabs in quick succession.
착착착착 착착착착. 이게 이제 출혈을 유발한다네요.
The final strike hits a lot harder.
이제는 신속한 공격으로 대상에게 꽂힌 창날을 폭발시킬 때 명중 시 항상 출혈을 유발한다. 효과 범위가 이십 퍼센트 증가했고 폭발 시 육십칠 퍼센트의 더 많은 피해를 가합니다. 창지대의 지속시간은 육 초에서 십 초로 증가했으며 피해 증가량이 향상되어 레벨 이십에는 기존의 삼십 퍼센트 추가 피해를 줍니다. 피해 전령이 이제 희귀 또는 고유의 시신을 파괴하지 않아 희귀 몬스터의 의식 희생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활성화된 혈액 상실 상태의 적을 죽이면 피폭발이 일어난다. 폭발한 적의 생명력에 따라 주위 적들에게 물리 공격 피해를 주고 그 과정에서 시신은 파괴됩니다. 또한 폭발은 일정 확률로 출혈을 가중합니다. 아, 그러니까 피해 전령이 희귀랑 고유의 시신을 파괴해가지고 걔네들을 스펙터로 못 썼었는데 이제 스펙터로 데리고 다니는 그런 용도로 얘네 시체들을 가져다 쓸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네요. 피해 전령을 쓰면서 스펙터를 같이 써가지고 시체를 활용할 수 있게, 네, 그렇게 바뀐 것 같네요. 워리어 오늘 그 전직 영상 그거 참고해 주시면 돼요. 레인저 폭풍소환사 화살은 이제 작은 반경에서 적에게 감전을 증폭시키며 효과 범위가 오십 퍼센트만큼 증가했습니다. 폭풍소환사 화살 범위 오십 퍼센트 증가시켜줬네요. 피뢰침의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화살 지속 시간은 이십 초로 증가했습니다. 오, 피뢰침 다시 살려줬네. 번개 화살이 대상을 향해서 날아가는 반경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회오리 사격의 최대 지속 시간이 십오 초로 증가했습니다. 신규 보조잼, 충전이 소모되는 것을 방지하는 대신 보유한 충전의 종류에 따라 보조 스킬 피해량을 사 퍼센트 증가시키는 인히비터라는 보조잼을 추가했습니다. 충전을 소모되는 것을 방지하는 대신 보유한 충전 종류에 따라 보조 스킬의 피해량을 사 퍼센트 증가시킨다. 충전을 소모하며 피해량을 증가시키는 요거. 이거는 메인에 무조건 들어가야겠네. 음, 번개창에, 그죠? 음, 어차피 쏠 때 충전을 소모하니까 그러면 충전이 두 개가 필요할까요? 강화된 번개창 날리면서 이 충전도 같이 피해 증가를 시키려면 두 개가 필요할 수도 있겠다. 해당 보조잼 출시 일정에 맞춰서 충전 종류 피해량 증가를 구현하는 것이 불가능한 점이에요. 보조잼의 목적은 플레이어를 돕기 위한 중요한 장치이므로 해당 잼의 능력치가 포함되지 않는 상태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뭐라고? 음, 일단 패스. 환영 encounter가 약 이 점 오 배 더 오래 지속됩니다. 오, 환영 encounter가 좀 짧긴 했어. 그죠? 이 점 오 배면 엄청 길다. 캠페인의 고정된 위치에 여러 숙련공 오브를 추가하여 더 자주 제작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음, 숙련공의 오브가 맞아. 좀 육성 구간에서는 많이 부족하긴 했어요. 또한 게임 초반에 요구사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능력치 룬을 추가했습니다. 착용 능력치나 이런 것들이 좀 쉽지가 않았죠, 맞추기가. 아이템을 있는데 활용을 못했었으니까 그 능력치를 올려주는 룬을 추가했다. 룬이 마법봉과 지팡이에도 적용되도록 업데이트 예정이다. 이 작업을 위해서 해당 아이템에 대한 특수 속성을 추가해야 합니다. 영혼핵과 부적을 동시에 추가할 수 있는지 확실하지 않지만 변경을 적용하도록 시도해볼 예정입니다. 음... 초반에 힘들다, 아니다, 네가 못한다 엄청 싸워댔다고요?
<laughs> 뭐 그래도 생겨나면 좋잖아. 네가 못했다면 왜, 왜 그랬어? 말넘심. 맵 크기는 이미 적용이 된 거 아닐까요? 엔드게임 내 희귀 몬스터 탐색. 엔드게임 진행 시 지도 구석에서 우연히 발견되지 못한 희귀 몬스터에 대한 문제가 많았습니다. 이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서 희귀 몬스터 항상 미니맵에 표시되도록 변경했습니다. 마틀란스로 일부 물구간을 합쳐 플레이하는 동안 발견되는 운하 지렛대 평균 개수를 여섯 개로 줄였습니다. 여기서 이 운하 지렛대가 진짜 미친듯이 많았잖아요. 이거 수량 많이 줄었네. 음, 이거 여섯 개로 줄인 게 굉장히 많이 줄어든 거죠. 여기 하다가 진짜 무슨 어, 옛날에 그 그거 있잖아요. 뭐냐 그 팩맨인가 그거? 이거 이거 뭔지 아시죠? 요거 요거 팩맨. 얘 가지고 여기 다니면서 이 점 주워 먹던 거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그거 마냥 그냥 맵을 활개하면서 음, 다 맵을 돌아가지고 여기에 도착하는 음, 너무 힘들었어요. 그 이제 여섯 개로 줄여준다니까는 동선은 굉장히 많이 짧아진 거고, 몬스터 속도. 자주 제보되는 문제 중에 하나는 몬스터가 때로 몰려드는 문제입니다. 뒤로 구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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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나중에는 갇혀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었죠. 현재 이 문제를 조사 중이며 내일 구체적인 변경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지만 다른 지역 대비 빠른 몬스터가 많은 지역, 어려운 문제. 근데 이 부분은 저는 이제 그 맵의 특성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여기 마틀란스로 가기 전이었나? 거기 보면은 달겨드는 그 새까만 몬스터 있는 데 있거든요. 갑자기 그 파란색 몬스터 많이 등장하는 그런 데는 사실 알고 있으면은 안 당하는 느낌이긴 했는데, 아무튼 몬스터들이 때로 몰려드는 문제 해결을 해보겠다고 하네요. 의식 악용에 대한 안내. 최근에 의식에서 아이템 보류 비용을 낮추어서 무제한으로 재사용이 가능하도록 고유서판을 사용을 악용하는 사례를 발견했습니다. 이 악용 사례는 한밤중에 발생했으며 안타깝게도 내부의 잘못된 의사소통으로 인해 여덟 시간이 지나서야 수정이 됐습니다. 이를 악용한 것으로 명백한 삼백일 개의 계정을 제재하였으며 현재 리그가 종료될 때까지 해당 계정은 계속 차단된 상태로 유지됩니다. 아, 얘네들은 계정을 아예 완전히 블랙을 때리는 게 아니라 요번 리그에만 플레이를 못하게끔 제재를 하네요. 다행히 제재한 계정 외에 경제적 영향은 상대적으로 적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변경된 사항의 전부입니다. 이 게시물에 변경된 사항은 앞으로 며칠 내에 걸쳐 배포될 예정이지만 내일은 더 많은 내용을 보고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오케이, 뭐 점점 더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다. 음, 이거 말 좀 많을 것 같네요. 폭풍소환사 화살 범위 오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피뢰침 삼십 퍼센트 피해 증가, 화살 지속시간 이십 초로 증가. 이 부분은 얘기가 좀 많겠다. 이럴 거면 왜 너프 시켰냐, 내 스타팅 캐릭터였는데. 그런 이야기들 좀 나올 수 있겠네요. 음, 지지지가 굉장히 빠르게 일을 처리하는 편이네.